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린 예배 2월 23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잃어버린 전도를 회복하라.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생 얻기로 구원하기로 작정한 영혼들은 다 구원하시더라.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전도는 어떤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또 사람의 힘으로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를 봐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함께 하는 그 비밀을 누려야 돼요. with의 축복을 누리고 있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축복, 임마누엘을 누리게 되면 지금 와 있는 문제, 사건, 환난, 핍박도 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진짜 전도입니다. 그럼 이 전도 속에 되어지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발견이 됩니다. 사도행전 13장에 이 시간표가 나오는데 사도행전 1절에서 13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사도행전 13장 5절에서 12절, 그리고 사도행전 13장 48절. 여기 이제 세 가지 시간표가 나옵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 이 시간표는 전도는 이미 하나님의 완성된 언약 속에 그 시간표 속에서 하는 겁니다. 언제 완성됐습니까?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그 구원 역사를 다 이루었다. 다 이루신 시간표 속에서 우리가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기 노력하고 구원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이루신 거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그때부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 보내신다고 그랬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될 것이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전도가 되어진다고 했습니다. 그게 성취된 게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4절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그것이 성취된 거죠. 근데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역사가 이례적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전도의 현장 속에 계속 지속해서 나타나요. 우리가 이거 믿고 전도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5절에서 12절의 시간표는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제 바울이 선교사로 파송돼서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일을 했습니까? 서기오 바울 총독 옆에 붙어있는 바예수라는 박수 엘루마를 꺾어버리게 됩니다. 이 무속을 치유해버려요. 세상의 정사와 권세자들 붙잡고 있는 이 사단의 세력을 꺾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은 마귀의 일을, 마귀가 하는 일을 멸하여 버리는 겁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그래서 전도자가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고 그것을 보여주고 제자를 찾는 거예요. 바울이 간 곳마다 그 제자가 빌립보에는 루디아가 있었고 데살로니가에는 야손, 바울이 하는 일을 봤습니다. 고린도에서는 브리스가 부부가, 에베소에는 이 두란노 제자들이 일어났던 겁니다. 이 제자들이 일어나서 지역을 장악하고 정복하게 하는 것이 바로 전도죠. 자, 그럼 사도행전 13장 48절의 시간표가 뭡니까? 이 제자와 함께 계속 전도운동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겁니다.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이 전도 역사 속에서 계속 구원받게 되는 거죠. 근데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이 환난과 핍박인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거예요. 창세기 15장 3절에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미리 말씀하셨어요. 네 자손이 이방에서 400년 동안 객이 될 것이다. 그것이 어떻게 성취됐습니까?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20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하게 되죠. 근데 이게 세계복음화하는 큰 계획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환난과 핍박을 당해도 애굽을 무너뜨리고 출애굽하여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 정복하는 것이 세계복음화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베어지고 황폐케 돼도 그루터기는 남아서 거룩한 씨가 되리라. 항상 하나님께서는 이 Remnant 운동을 통해서 전도하시는 겁니다. 이 Remnant들이 일어나 땅끝까지 갈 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이 말씀을 잡고 바울이 가게 된 거죠. 네가 로마도 보아하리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게 바로 전도의 시간표입니다. 이 전도의 시간표 정확하게 알고 인도받는 자가 잃어버린 전도를 회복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미리 전도 이전에 창세전에 구원받을 사람을 다 선택해 놓으셨어요. 우리는 그 사람이 누군지 찾으면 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영혼이 누군가 우리가 복음 전해보고 문을 두들겨보고 확인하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이 복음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때 영원까지 우리가 책임지고 우리가 달래고 우리가 뭐 밥 사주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까지 그리스도께서 인도하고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우리 장로님이랑 같이 지교회 하면서 캠프 하는데 전도에 관심 있는 부동산 하는 한 권사님을 만났어요. 이분은 전도왕이라고 합니다. 전에 교회는 순복음교회 다녔는데 40명 전도하는 전도왕이었고 이제는 그 집 앞에 시민교회 오자마자 10명 전도하는 전도왕이 됐대요. 근데 그분 그러면 우리 권사님 어떻게 전도하십니까? 물어봤더니 전도하면요 막 차로 다 실어 날라야 되고 왠지 모르게 나를 따라오긴 하는데 밥도 사줘야 되고 막 끝까지 도와줘야 되고 사실 힘든데 전도를 한대요. 네. 그렇게 하는 것도 너무 귀한데 네, 그 전도는 과연 진짜 영혼 구원하는 전도가 될 수 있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진짜 복음을 전하고 그 영혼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도록 인도하는 전도, 하나님이 하신 전도를 우리가 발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는 왜 전도가 안 될까? 전도하고 싶다. 이런 생각만 해도 하나님은 잃어버린 전도를 여러분들 통해서 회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열심과 방법이 아닌 하나님이 하신 전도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내 주변의 사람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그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와 있는 문제, 사건, 환난, 핍박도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내가 있는 곳에 전도 운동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